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오, 뭐야, 뭐야, 뭐야. 잘못 봤다.
이등 반샷.
뭐야. 저 두 명, 아, 투스나구나. 설대 스나 하나랑 호리박스 뒤 하나.
좋다. 어? 아, 저기야?
실패. 블루팀 승리.
아니, 저쪽 소리인데 보니까 없더라고요.
스나 숫자만 맞춰드릴게요.
살디, 살디.
P40.
아파.
이란남 P40.
아파, 아파, 아빠가 살디. 개구, 개구. 개구 낙하.
아, 왜 이렇게 오늘 느낌이 없지?
First kill.
와, 뭐야. 자살폭이네. 미친놈.
내리막 스나였어? 질렀네. 기록 한번 갔다.
아, 나 안 가. 한다. 내려와.
1등 P40. Last P40.
1.
P14, P14. 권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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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권총. Nice.
이거 내가 가. 야, 테라스 P40. 1 꼴등. 나이스.
스나피, 스나피 10. 아군 설대, 개구, 개구, 개구. Nice. Last 설대.
선택 P 몇이야?
P100. 아이고.
똑같다!